모든 형태는 장을 만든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의 존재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여러분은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셨나요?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이 마치 안테나처럼 보이지 않는 장을 만들어낸다는 것을요. 바이올린이 아름다운 소리의 장을 만들고, 자석이 자기장을 형성하듯 우리 모두는 각자의 고유한 에너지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단순한 물리적 실체가 아닙니다. 이 몸은 무수히 많은 신호를 주고받는 정교한 안테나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육체라는 안테나가 제대로 작동할 때에만 나라는 고유한 의식이 그 자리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마치 퍼즐 조각이 정확한 자리에 맞아떨어지듯 오직 한 사람의 영혼에 맞는 육체만이 그 영혼을 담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죽음은 무엇일까요? 죽음은 이 정교한 안테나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게 되는 순간입니다. 육체라는 형태가 파괴되면 그것이 만들어내던 장, 즉 에너지 필드 역시 사라지고 나라는 존재를 유지하던 환경도 함께 소멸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존재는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이 환경 속에서 나이며 또 다른 환경 속에서 너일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가족 안에서는 부모나 자녀로, 직장에서는 동료로, 그리고 사회에서는 공동체의 일원으로 존재합니다. 결국 우리의 정체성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관계와 환경 속에서 재정의됩니다. 우리는 각자의 장을 만들어내면서도 동시에 더 큰 장 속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존재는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얽혀있는 거대한 네트워크의 일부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도 여러분은 어떤 장을 만들어내고 또 어떤 장 속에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우리 모두의 퍼즐이 모여 만든 세상은 어떠할까요? 각자가 만든 장이 서로 공명하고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비로소 완성된 그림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고유한 장이 세상에 울려 퍼질 때 그것이 닿는 모든 곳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피어납니다. 결국 우리는 홀로 존재하지 않으며 서로의 장 속에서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만드는 장은 어떤 세상을 그려내고 있나요? 지금까지 작가 필립이었습니다.